그리고 젊은 애기 엄마들이 얼빠져가지고 그렇게 하면은 아주 최신 무슨 뭐, 어, 뭐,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산 정상에서 올라온 거 한 그런 기분인지 우쭐대가지고 애들하고 그냥 해빼바다이크야 이거. 그거 소리를 듣고 있으면 구린내가 나. 우리 깍두기 먹고 김치 먹고 미역국 먹고 우리가 토속 된장찌개 먹어가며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주 구린내가 나. 그거 알아야 돼. 구린내 나는 거 몰라요? 원래는 구린내, 꾸름내, 꾸렁내 그런다고. 꾸렁내 나는 것도 모르고 살면 그 바보지. 어? 그거, 그것도 모르고 살아요? 예를 들어서 저 영어 조금 배웠다고 뭐 어른들 앞에서 뭐 이게 뭐 태먹지 못한 놈의 짓이지. 그러니까 외국서 난 우리 저 교포 이 세, 삼 세 그 사람들 뭐, 뭐 나는 뭐 한국 뭐 몰라요 그러고서 말이야. 뭐 그러면 바보지. 그 누가 사, 한국 사람 취급해? 그러니까 아마 미국에서 살든 영국에서 살든 한국말 제대로 배워. 그거 안 배워가지고 한국 사회에 따고 하고 와서 말해보면 그 바보 치고 나 몰라요 그러고. 그럼 바보라고. 한국말 모르는 게 무슨 뭐, 뭐 영광이야. 무슨 뭐 큰 벼슬이나 한 거요. 그래서 일본서 한 삼, 사 년 살고 뭐 하는 사람들은 뭐 뭐냐면 나 잘 몰라요 뭐 이렇게 발음 액센트를 하더라고. 그래서 아니 나 잘 몰라요 이렇게 말 못해. 나 잘 말 못해요. 그리고 이게 한국 사람 아니요. 그렇게 하면 한국 사람은 한국말 알아야 되고 문화 알아야 되고 역사 알아야 되고 조상 알아야 되고 다 알아야 돼. 뭐 한국, 한국 사람들에게 그렇게 뭐 쉬운 줄 알아? 여기서 살면서 그냥 토속적으로 다 배워가지고 하나하나 아는 건 괜찮지만은 그렇지 않고 그거 배워가지고 알기 어려워. 그러니까 예절과 바른 그런 말 제대로 배우기를 바라는 거예요. 한국말만 잘하면요, 영국서 살든 미국서 살든 앞으로 출세를 하든지 어디 가든 당당하게 나 한국 사람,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우리의 문화와 역사가 억만 년 됐어. 우리말은 동서울의 뿌리요. 음, our Korean language, from which all Indo-European languages derived. In other words, Indo-European languages originated in Korean etymological language, Sanskrit. 이렇게 말하면 돼.
다시 말하면 Indo-European language originated in Korean etymological uh, language. In other words, Sanskrit. 그렇게 말해요. 그리고 생일날은 선물을 준다고 나이를 준다고. 선물을 주는 거 아니야, 원래가. 어떻게 있냐면 여러분들 잘 아세요. 생신. 생일이라는 게 뭐냐면 생신, 요거 생자고, 요 신자고, 의자고, 피자고, 북두성, 북극점, 북쪽, 두, 요 constellation, in other words, sinner, sidus, uh, in Latin, uh, sidus of constellation, 성. 이 광이라는 거 빛이란 말이에요. 이거 light, in, stamped, chi. 그래서 생일이라는 것은 의피 북두성에 힘입어가지고 북두성의 광명이 도장 찍어서 이 세상에 나오게 된 거다. 그 말이지. 멋들어진 말이죠. 생신, 의피, 북두성, 광인치야라. 이건 내가 만들어낸 글이요. 이거 어디도 없어. 내가 이 강상원 박사가 이 사전에다가 이거 찍어넣었어. 이거 누구도 못 만들어냈어. 생신, 의피, 북두성, 광인치야라. 이건 누가 만들어냈어? 없어. 내가 만드는 거예요. 누구도 못 만들었어. 내가 만들었어. 왜냐하면 사람이 왜 이 말을 내가 하느냐 하면 젊은 애들이 고생하고 보면 왜 아버지 엄마 왜 나를 낳아놓으랬어? 아, 이런 요즘 말로 미치고 환장할 일이지. 낳고 싶어서 낳는 게 아니야. 북두칠성에서 광명을 내보내가지고 너 세상에 나가라. 왜? 북두칠성은 Cedars preside over one's birth and fortune. 사람이 낳고 그 운명을 갖다가 정해주는 게 북두칠성이라 뜻이요. 그 몰라? Cedars, in other words, the big bear and little bear. In other words, the constellation consists of seven stars. Seven stars.
In the nose. 어떻게 돼? Preside over one's birth and fortune in their life. 이렇게 해가지고 이 세상에 나온 거예요. 아버지가 아 이거 어린애 하나 있어야 되었다. 엄마가 있어야 된다. 이래가지고 간단하게 뭐 말로 해서 이 세상에 나온 게 아니야. 북두칠성 하늘이 명해서 온 거예요. 그래서 그걸 천도 천륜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천륜의 질서요. 그래서 그것을 천륜, 그 하늘이 정해서 도덕의 질서를 만들어서 천륜의 질서로 다 네가 온 거예요, 이 세상에. 그러니까 가볍게 애비애미를 갖다가 탓하고 왜 나를 노랬느냐 뭐 그렇지 않으면 어렸을 때 엎어놓으면 죽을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세상에 이렇게 무지막지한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 이거지. 이런 젊은 애들이 많다는 사실을 내가 알고 기가 막혀서 말씀드린 거예요. 기가 막힌 거예요. 그러면 이 세상에 안 왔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 어머니 모태에서 자라지 않았으면 어떻게 돼요? 저 수채구멍에 저런데 진창에 그 구데기 번데기 될 뻔했어. 그런데 그 구해가지고 어머니 속에서 열 달이나 자라가지고 젖 먹고 살아가지고 나중에 어? 사람이 된 거 백 번, 천 번, 만 번 죽을 때까지 감사해야 돼요. 다른 말로 하면 그 애비 애미가 세상을 떠나 죽어도 묘에 가서라도 아버지 어머니 공덕으로 이 세상에 와서 고생도 많고 할 일도 많기 많았지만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 부모한테 감사한 생각을 품고 늘 어, 부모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정신을 가져야 돼요. 그 정신 없이 어떻게 살아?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인생이라는 거 개도 그렇고 고양이도 그렇고 소도 그렇고 말도 그렇고 한 번 이 세상에 나오면 죽는 날까지는 고생길이요. 고생길을 하다 보면 또 좋은 때도 있고 좋은 때이기 때문에 나쁜 것도 있고 이게 사람이 사는 길이요. 그러니까 고생을 전제로 하지 않은 인생살이 없어요. 고생을 전제로 하지 않은 동물도 마찬가지예요. 예컨대 말, 말을 길러보면 말이 집안에 팔 춘까지 알아봐. 응, 저놈은 사춘이야. 아, 저놈은 육춘 되는 놈이야. 어, 저놈은 저 어디에 조카빨이야. 그 말이 떡 한 바퀴 보면은, 응, 알아. 어, 저놈은 저 한 팔 춘이야. 어, 저놈은 십이 춘밖에 안 돼. 저 가끔 오니까, 어, 저놈은 저, 어, 우리 주인 양반하고 한 삼십 춘 돼야. 저 뭔 일가야. 요거까지 다 알아, 말이. 말이 그거요. 옛날에 저 김유신 장군이 말을 타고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어, 술을 거나하게 채워가지고 말 타고 오면 말이 가다가 집으로 가다가 도중에 술집 여염집으로 쓱 들어가는 거예요. 왜? 항상 이수, 저 김유신 장군이 그 여염집에서 색시들하고 술도 먹고 그러니까 뭐 분명히 집으로 가는 도중에 여기 들어 들려야 되겠다. 그 여염집으로 딱 앞에 가서 기다리자고. 어, 깜짝 놀랐게 아, 이놈 왜 여기 서 있어? 뭐 여기 항상 들리잖아요. 그래서 어, 네가 나보다 낫구나. 그러고서 내려서 여염집에 내려서 술 한 잔 거라게 먹고 또 말에 올라타면은 떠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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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으로 딱 들어가고. 그렇게 영민해야 그래도 다 알고 살아. 어째야 인간 만물의 영작이라면서 부모님을 원망하고 조상 원망하고 조국을 원망하고 조국의 전쟁이 일어나면 다 벗고 가서 어? 전쟁터에 나가야 할 그런 준비 상태 정신이 그래야 돼요. 어, 죽으면 한 번 죽지 뭐 열 번 죽나. 그래서 그런 생각 없이 자라기 때문에 불평 불만이 많아. 나는 지금 나이가 칠십이 넘었어도 전쟁 났다. 좋아. 나 총칼 들고 난 나간다. 이러고 나가. 까짓 거. 나가다 죽는 한이 있어도 나가야지. 어쩔 거요. 이게 조국은 조상은 내 생명이야. 내 고향이야. 내 은인이야. 그래서 조상신 또는 부모, 나는 산천 초목은 전부가 신이라는 거예요. 그 삼신이요. 그 삼신사상은 조상까지 조국까지 나까지 전부가 귀신 신자를 뜬겨요. 그 삼신사상이에요. 그 삼신사상에 천일, 지일, 따, 그 다음에 태일, 어머니 모태에서 낳았기 때문에 태일. 이것이 삼신이요. 삼신사상을 가져야만이 사람 돼요. 애국 애족할 수 있어요. 나라 사랑할 줄 알아. 조국이 고기, 고, 저 뭐야, 아, 고귀하고 감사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건 모르면 사람 안 돼. 뭐 토속말로 사람 디어 안 디어? 사람 디어? 사람 된단 게 그렇게 얘기를 하시란 게 좀. 그렇게 말 못하면 그건 멍충이 버보요. 그거는 광주 사람도 아니고 전라도 사람도 아니고 멍충이요. 멍충이에 속하는 사람은 사투리 말하지 마세요. 또 최고 전통과 역사를 갖다가 지켜가면서 산다 하는 긍지와 자부심과 자신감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그렇그럼 얘기하란 게 알아듣겠시요? 알아땅게 그래야죠. 어, 오늘 강의는 여기서 끝나겠습니다. 아이고.